결과가 비슷하다면 신용회복위원회 하는 게 훨씬 낫겠죠. 결과가 다르다면 개인회생 하는 게 훨씬 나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김민성변호사입니다. 개인회생과 개인 워크아웃을 비교하는 영상을 한 번에 찍으려고 했는데 또 할 말이 많아가지고 영상을 두 개로 나눴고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이에요. 보통 개인회생이랑 개인 워크아웃을 사실은 비교를 제일 많이 하세요. 그리고 여기에 딱 적합하신 분들이 딱 정해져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아마 여러분들이 어떤 제도가 나한테 유리한지 파악을 하기가 쉬우실 거예요. 바로 이어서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보증인 같은 경우, 이런 경우 잘 없긴 해요. 근데 회생 같은 경우는 주채무자의 채무를 조정하는 거기 때문에 보증채무 같은 경우는 전액 갚아야 됩니다. 주채무자가 안 갚은 만큼. 워크아웃 같은 경우는 만약에 내가 은행에서 대출을 받을 때 연대보증인을 세워놨다면 연대보증인한테 그 책임을 안 물린다고 하더라고요. 돈 빌려줄 때 사실 연대보증인 세우는 경우들이 요즘 잘 없긴 하거든요. 이 1금융권에서. 그래가지고 어쨌든 간에 보증채무가 있으면은 이 워크아웃으로 가시는 게 조금 더 나을 것 같긴 해요. 다만 이제 통상적으로는 보증채무자도 회생하고 주채무자도 회생하고 이런 경우들이 많긴 하거든요. 어쨌든 저희 경험은 그래요. 그래서 법적 효력은 개인회생 같은 경우는 인가 이후에 판결과 유사한 효력을 갖기 때문에 사실 채권자 목록에 있는 채권자는 그 효력에 대해서 내가 마음에 들든 마음에 들지 않든 그냥 다 따라와야 되는 거예요. 그럼 반대로 워크아웃 같은 경우는 당사자 간에 변제계약을 새롭게 체결한 느낌이라서 채권자 중에 나는 워크아웃 싫은데요, 나는 부동의할 건데요 라고 얘기를 하면 부동의한 채권자는 빼고 나머지 동의한 채권만 조정이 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내가 1억의 채권을 조정할 건데 3천만 원인 채권자가 이 사람이 비교적 최근 대출이야. 그래가지고 아, 난 싫다고, 난 이거 다 받을 거라고, 추심할 거라고 하면 그 채권은 빼고 나머지만 조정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생각을 좀 해봤는데 그 의뢰인들이랑 제가 얘기를 하면서 워크아웃에서 반대한 채권자들이 있어가지고 이거는 따로 내야 된다 이러신 분들이 가끔 있었거든요. 요거는 뭐 예를 들면은 담보 채권자랑 무담보 채권자 중에 뭐 담보 채권자가 부동의하고 뭐 이런 거는 모르겠는데 제가 옛날부터 알기로도 이 채권액의 절반 이상의 합의를 하면 강제로 채무 조정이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만약에 그 일부 채권자가 반대해가지고 반대한 채권자만 채무 조정에서 빠진다면 누가 동의해 주겠어요, 이거를. 그래서 요거는 좀 제가 설명을 했지만 요거는 좀 아닌 것 같고, 뭐 굳이 치자면은 담보 채권자가 부동의해도 그건 부동의는 부동의대로 가는 거고, 나머지 회생 채권자 중에 채권액의 반수 이상이 동의를 하면 나머지 뭐 일부 반대를 하더라도 그거는 이제 채무가 조정된다, 이렇게 알고 가시는 게 오해가 없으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옛날에는 신용정보 등록되는 게 개인회생 같은 경우는 면책 이후에 삭제가 됐거든요. 개인 워크아웃 같은 경우는 1년 정도 성실히 변제하면 없어졌어요. 근데 그거는 최근 정부 들어와가지고 1년으로 동일하게 맞춰졌기 때문에 이 신용회복이 빠르다 더디다 이거는 이제는 차이가 없어진 것 같고, 비용 요것도 되게 중요한데 개인회생 같은 경우는 법원에서 일을 처리하는 거기 때문에 법률 전문가들, 뭐 변호사님들 아니면 법무사님들 이런 분들이 대리를 하기 때문에 이 수임료가 들어가죠. 수임료 들어가고 인지송달료 들어가고, 가끔씩 외부회생으로 넘어가면은 그 예납금 같은 경우도 뭐 15만 원, 30만 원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들도 있고, 한 300만 원 요 정도 왔다 갔다 전체 비용 포함해서. 워크아웃 같은 경우는 신용회복위원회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신청 비용은 5만 원, 엄청나게 차이가 나죠. 300만 원이랑 5만 원. 그렇기 때문에 결과가 비슷하다면 신용회복위원회 하는 게 훨씬 낫겠죠. 다만 결과가 다르다면 이 워크아웃 하는 것보다는 개인회생 하는 게 훨씬 나을 거예요. 사실 제일 쉬운 건 전화하는 거거든요. 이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저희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두 제도를 비교를 해보면 개인회생 같은 경우는 법원에서 채무자의 자료만 보고 일방적으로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모든 채권을 다 포함할 수 있다. 세금이나 개인 채무나 상거래 채무들, 거래처들 다 포함할 수 있다. 한 번에 조정할 수 있어요. 한 번에. 그래서 되게 괜찮은 제도입니다. 그리고 통상적으로는 개인회생 제도가 워크아웃 제도보다 탕감률이나 채무자한테 조금 낮기는 합니다. 낮기는 한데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법원에서 아무래도 진행하다 보니까 좀 까다로운 부분들도 있고요. 자료도 훨씬 더 많이 내야 되고 법원의 절차를 여러분들이 그 혼자 진행할 수가 없기 때문에 누가 도와주는 사람도 법원 직원이 막 이렇게 도와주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대리인을 선임하는 비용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한 부담은 좀 있으실 거예요. 채무자가 채무 조정을 하기에는 개인적으로는 회생제도가 좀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워크아웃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비용 많이 안 들죠. 90일 연체가 되신 분들 중에 내가 소득이 되게 높다거나 아니면 빚을 내가 함부로 사용을 했다거나, 쉽게 얘기하면은 뭐 주식, 도박, 코인 이런 데 사용했다거나 법원에서 채무 조정을 하기에 좀 안 좋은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특정 법원에 있어서는 주식, 도박, 코인 사행성 같은 경우는 무조건 다 갚아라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하지만 신용회복위원회는 그런 거 사실 많이는 안 보거든요. 많이는 안 보고 내가 재산이 많다거나 담보대출 내가 꼭 살리고 싶은 집이 있다거나 연대보증 채무가 있어가지고 나의 채무 조정이 연대보증인에게까지 피해를 주고 싶지 않다거나 개인회생을 하기에 적합하지 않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신용회복위원회의 개인워크아웃을 이용하시는 게 훨씬 낫겠죠. 왜냐하면 개인회생에 적합하지 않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대부분의 분들은 개인회생이 사실은 채무조정하기엔 제일 좋고, 개인회생으로 채무조정하기 적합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 워크아웃을 신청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정도로 개인회생과 워크아웃을 정리를 하고, 워크아웃의 세부적인 제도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 신속채무조정, 프리워크아웃, 개인워크아웃 이렇게 세 개가 있으니까 이 세 개는 뭐가 다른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